지금 보시는 모델은 저 컨트리맨 가솔린 모델이고 외장 컬러는 가장 인기 있는 세이지 그린입니다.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.9% 저금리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고 연말 수준으로 또 할인이 많이 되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, 세이지 그린이 가장 또 인기가 많아요. S 모델도 그렇고 일반 모델도 그렇고. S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롬 부분이 전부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고 레터링도 전부 블랙으로 들어갑니다. 로고도 그렇고. 컨트리맨이 이제 뭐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운전하기도 편해서 많이 나가거든요. 판매도 되고. 컨트리맨에만 이제 전 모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요. 클럽맨은 이제 JCW에만 들어가는데 컨트리맨은 이제 전 모델 다 적용이 됩니다. JCW에만 이제 또 adaptive cruise가 들어가고 1S까지는 adaptive cruise가 없고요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내비게이션도 참 삭제돼서 나옵니다.